칠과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분이 더 있나요? 자, 칠과를 배우기 전에 지난주에 배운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네, 하나님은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분이세요. 그렇다면 하나님과 같은 또 다른 신이 있을까? 오늘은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분이 더 있는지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그림 카드에 있는 물건을 보고 이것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이 비닐봉지를 대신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장바구니, 가방, 보자기 등이 있겠죠. 자, 두 번째 그림은 겨울 장갑이에요. 장갑이 없다면 무엇으로 따뜻하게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손난로가 있겠죠. 손난로를 이용해서 손을 따뜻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그림은 칼이 있어요. 부엌에서 칼을 대신하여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가위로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이것은 고기 그림이에요. 요즘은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들도 많아요. 고기를 대신하여 먹을 수 있는 단백질 음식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잘 먹는 콩으로 만든 두부, 청국장, 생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자, 다음은 청소기예요. 청소기가 없다면 무엇으로 청소할 수 있을까요? 네, 빗자루나 걸레, 물티슈 같은 것을 사용하면 돼요. 자, 다음은 종이컵이에요. 일회용 컵의 사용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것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예, 집에서는 컵이나 텀블러를 사용할 수 있죠. 이것은 예, 전구 불이에요. 전등불을 켤 수 없다면 무엇으로 밝힐 수 있을까요? 예, 촛불이나 또 요즘에 휴대폰의 손전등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물건이 없을 때 우리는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세상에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는 어떤 존재나 물건이 있을까요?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생각하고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과 비슷한지 함께 말씀을 배워볼게요.
바르게 알기 활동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우상도 섬겼어요. 우상은 사람이 자기를 위해 신이라고 여기는 대상이나 사람이 만든 것이에요. 이런 우상이 하나님과 같을까요? 우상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오늘 바르게 알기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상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볼게요. 여기 그림에 하나님과 우상에 대한 내용이 있어요. 이 설명은 여기 스티커에 있어요. 하나님과 우상에 해당되는 내용의 스티커를 우리 친구들이 찾아서 각각의 칸에 한번 붙여볼게요. 하나님에 대한 것을 붙였으면 다음에 우상에 대한 설명도 한번 붙여보세요. 친구들 다 붙였나요? 우리 하나님에 대한 설명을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영원히 살아계신다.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다. 스스로 계신다. 모든 것을 아신다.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럼 우상은 어떨까? 우상에 대한 설명을 함께 읽어볼게요. 사람이 만들었다. 생명이 없다. 능력이 없다. 종류가 많다. 사람을 망하게 한다. 방금 우리가 구분한 하나님과 우상에 대한 설명을 보니 우리 친구들 우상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을까요? 네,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여러 가지 우상을 만들어요. 하지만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이에요. 그래서 생명도 없고 사람을 도울 능력도 없어요. 사람을 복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삶을 망하게 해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만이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고 영원히 살아계시고 사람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에요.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분은 절대 없어요. 바르게 살기 활동이에요. 이 세상에 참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사람들이 만든 우상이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고 나에게도 우상이 있다면 버리기로 해요. 그리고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사랑하기로 약속하고 실천해요. 이 그림을 보면서 거짓 신, 우상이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처음에 그림을 볼까요? 무당 우상이에요. 귀신을 섬기고 굿을 하는 무당의 말을 의지하고 믿는 것은 우상이에요. 또 해와 달 우상도 있어요. 보름달이나 새해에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복을 비는 것도 우상이에요. 해나 달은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죠. 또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거나 고사를 지내는 것도 우상이에요. 어떠한 형상을 만들어서 절하는 것도 우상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형상도 만들어서 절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점을 보는 것, 타로카드, 또 오늘의 운세, 별자리 점보기 이런 것도 그것에게 나의 복을 구하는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여기 보면 휴대폰도 우상이 될 수 있어요. 휴대폰이나 혹은 게임에 빠져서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고 그것에 매달려서 하나님을 시시하게 여기면 휴대폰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돈이 우상이 된 모습이에요. 돈이 최고야, 돈만 많이 벌면 돼 하면서 돈을 따라가고 돈 때문에 나쁜 짓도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돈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또 자기가 우상이 되기도 해요. 내 힘으로 내 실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 자신이 우상이 된 거예요. 하지만 이런 우상들이 하나님이 될 수 있을까요? 우상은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대신할 수도 없어요. 그 어떤 우상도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거든요. 나에게 복을 줄 수도 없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나의 모든 우상을 버리기로 약속하면서 그림의 우상에 엑스표를 해요. 자, 선생님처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무당 우상을 버려요. 오, 엑스표. 나는 해와 달에게 절하는 우상을 버려요. 나는 조상에게 제사하는 우상을 버려요. 나는 고사 지내는 우상을 버려요. 나는 부처님이나 혹은 어떤 형상에게 절하고 섬기는 우상을 버려요. 나는 점을 보고 운세를 보는 이런 우상도 버려요. 나는 핸드폰 우상도 버려요. 나는 돈 우상도 버려요. 나는 자기 우상도 버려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우상을 다 버리기로 약속했나요?
사람들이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지 라고 말하지만 내 인생을 책임져 주는 것은 나도 아니고 다른 우상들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전지전능하시고 거룩하시고 유일하신 참 신이셔서 우리를 완전하게 책임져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약속해요. 하트 안에 있는 빈칸에 무엇이라고 적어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이 읽으면서 빈칸을 채워 적어보세요. 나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어요. 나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만 섬겨요. 나는 하나님만 최고로 사랑하고 의지해요. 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나님만 섬기고 사랑하기로 약속했으면 그 약속을 꼭 실천하세요. 우리 성경에서 발견한 핵심 가르침을 함께 큰 소리로 두 번 읽을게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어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어요. 유일하신 하나님이세요. 전지전능하시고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고 하나님만을 더욱 사랑하고 의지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칠과 미션 카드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네 가지 미션을 살펴볼게요. 행동 미션이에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겨요 라고 외친 후에 유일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가족과 함께 몸으로 숫자 일을 만들어 사진을 찍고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교리 미션은 성경에서 발견한 핵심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빈칸을 채워서 적어주세요. 우리 뒤에 영상을 보면서 미션을 하고 네 번째 암송 미션을 선생님이 먼저 읽어볼게요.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네 가지 미션을 다 완성한 후에 자, 미션 카드북에 끼워주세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분은 없다는 것을 배우고 깨달았어요. 우상은 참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 안에 어떤 우상도 만들지 않고 우상을 버리겠어요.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고 사랑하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복을 누리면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